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네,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한 삼 차 촛불 집회였습니다. 특히나 오늘 임명 강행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규탄하는 이번 집회는 어, 오늘부터 계속해서 자료를 수정하고 발언문을 수정하면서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준비했어야 했던 집회였습니다. 그리고 개강 초에도 이렇게 모여주신 서울대 학생 그리고 동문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모습을 돌아보니 불합리하고 부정의한 국가의 결정에도 우리들의 힘으로 나라를 바꿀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조국 후보자의 임명 강행 결정을 강력히 규탄하며 잘못된 나라를 바로 세울 그날까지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끝으로 이 자리에 와준 우리 서로에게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구호, 정말 마지막 구호 외치고 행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양쪽에서 지금 마련되어 있는 현수막으로 안전관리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모두 다 안전에 유의해 주셔서 앞쪽으로 붙어서 행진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구호 한 번만 외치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네, 감사합니다. 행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앞쪽에 계신 분들께서는 계속해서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뒤에서부터는 계속해서 앞쪽에 계신 분들과 자리를 맞닿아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스태프분들의 안전관리에 따라주시고 앞쪽으로 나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여기 나와달라고.
아, 아.
네, 여러분 행진 중에도 구호를 외칠 예정입니다. 저희 이동식 앰프로 구호를 외칠 예정이니까요. 큰 목소리로 구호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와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앞에 있는 인물을 잘 따라서 행진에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앞쪽과 계속해서 붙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아. 저희 뒤에 정리되는 동안 조금만 진짜 천천히 갈게요.
아, 아.
조금만 나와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꺾겠습니다. 좀만 나와주세요. 김다미!
조학생 회장님. 저희가 두, 조금만 이동한 다음에 구호 외치면서 가겠습니다.
그럼 다시 켜요. 아니, 학생이 켜고 있어요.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여기 들어가요, 빨리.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내려가가지고 할아버지가 손가락 형 어디로 가? 형, 형도 고향, 고향이래. 본가 꽤 멀지 않나?
아, 아. 구호 외치면서 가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계속해서 구호 외치면서 가겠습니다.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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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앞에 학생만이에요. 대표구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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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메라. 나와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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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그 학생들 진행 방향을 방해하지 마세요. 그 앞에. 대표구 외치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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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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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사퇴하라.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진 행진 경로에서 조금만 나와주세요.
계속해서 구호 외치면서 가겠습니다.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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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학생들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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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사퇴하라!
여러분 조금만 천천히 갈게요.
뒤로 다 넘어지겠다. 내가 아까 천천히 가라고 했잖아요. 저거 여자 말을 더 들어야 돼. 나도 이제 뒤로 가야지.
아, 여러분 잠깐만 좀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갈게요.
그래, 진짜 산책하는 것보다 좀 더 천천히 가야 돼.
잠깐 잠깐 정지.
비 와요. 나 비 맞았어. 이거를 핸드폰 후레쉬로 이 순간 딱 보면 재밌겠다.
조금 조금씩 이동할게요.
핸드폰 후레쉬로 딱 들고 행진하면 훨씬 멋있을 것 같은데.
되잖아. 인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다 먹어버릴 것 같아.
피켓에 가려가지고 촛불이 안 보여.
여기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여기서부터 인도로 올라가서 갈게요.
네.
오른쪽 인도. 취재진들 오른쪽 인도요.
저희 사진 잘 나오게 좀 천천히 걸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학생들 행진 방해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 저희 길 좀, 길 좀 만들어.
예, 예, 알았어요. 앞에 빠져, 빠져, 빠져. 좁아가지고 기사 창고 앞으로 나와. 앞에 조금만. 비켜주세요. 자, 좁으니까 취재진들 조금만 먼저 가주세요.
저희 심심하니까 같이 구호 외치면서 갑시다. 네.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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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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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버스 대기선이라고 먹어요.
좀만 천천히 갈게요.
예.
천천히.
앞에 좀 앞에 주고. 자, 요 앞에 인도 턱 있어요.